안녕하세요. 사십 대 에프피에스입니다. 어썰트 다 아시죠? 이거를 이것 때문에 좀 게임 들어가기 전에 연습을 한번 손풀기로 연습을 한번 해보실 때 하는 걸 추천드린, 어, 어떻게 하는지 좀 방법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총을 장, 장전하거나 하지 마세요. 장전하면은 시간이 아까우니까 장전하지 마시고 바로 그냥 주먹을 달리건가 아니면 다른 총으로 바꿔서 이렇게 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굳이 장전을 하지 마시라, 어썰트는. 그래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게임을 해야 한다. 한두 명 이렇게 쏘고 또 여기 저기 있으면 또 이렇게 딱 다시 다 바꿔서 장전돼 있죠? 다시 또 달리다가 또 있으면 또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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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장전됐어요. 쏘고 다시 장전됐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장전하실 필요 없다. 그리고 게임 하기 전에 이렇게 손 풀고 하시면은 도움이 된다.
업그레이드가 기다리고 있어, 아이타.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 장전되는 속도 보이십니까? 아, 이래서 어썰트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한 삼 분? 삼 분 정도 몸을 좀 푸시고 게임에 들어가면 또 게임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데드 슬라이드 조심하시고요. 항상 이런 여기서 여기서 쏘고, 특히 여기서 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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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면 바로 이게 죽는 슬라이드인데, 여기서 총을 바꾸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자 보세요.
빨리 업그레이드를 선택해야겠어.
이렇게 바꾸고 쏘죠? 쏘죠? 총을 바꾸고 어? 이게 한 몇 초밖에 안 될 거야 아마. 이렇게 총을 바꾸고 총을 바꾸고 이렇게. 이거 뭐 어떻게 감인데 설명이 안 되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데드 슬라이드가 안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요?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를 하시려면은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삼 번으로 바꿨다가 이렇게 하면은 확실히 돼요. 왜냐면 삼 번은 맨손이기 때문에 맨손은 한 발이거든요. 한 발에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발 하고 바, 한 발, 자, 쐈죠? 맨손 바꿨어요? 뛰고 쏘고 맨손 바꿨어요? 바꾸고 뛰면 돼. 자, 이렇게
다음 업그레이드를 골라야겠어.
이렇게 맨손 바꿨다가 바꾸면서 다시 이렇게. 그러니까 키가 어떻게 되냐면 쐈죠? 삼 번 바꾸고, 근데 이때 빨리 바꿔줘야 돼. 삼 번 바꾸고 굳이 자 쏘고 삼 번, 일 번 다시 이렇게 일 번으로 바꾸면서 슬라이딩 하면서 점프. 자, 이 번 쏘고 삼 번, 일 번 이렇게 이렇게 하면 확실히는 되거든요. 확실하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잘 안 돼요. 안 돼가지고 자, 쏘고 일 번 바꾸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잘 나가더라고요. 이 바꾸는 순간 영 점 오 초 안에 좀 빨리 해야 돼. 쏘고 일 번 바꾸고 이렇게. 굳이 삼 번으로 안 바꾸긴 하는데, 근데 저처럼 하시면 가끔씩 데드 슬라이더도 잘 나가면 뒤진다.
업그레이드를 계속하자. 이야기해서는 안 되지.
그래서 이걸 감으로 익히셔야 돼. 이렇게 쏘고 이렇게 슬라이딩 쭉 하면서. 아, 제가 정확한 이론을 알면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렇게 쏘고 이런 식으로 한 번 한 발에 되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삼 번, 일 번 이렇게 하면 다 나간다. 이렇게 하면 잘 된다. 그리고 방갈 같은 경우는 특히나 총알이 엄청 빨리 들어오잖아요. 총알 들어오면은 이제 뭐야, 패시브가 켜지니까 이게 더 잘 돼. 아무래도 속도가 붙으면은 이게 슬라이딩이 잘 돼가지고. 아무튼 저는 그렇게 게임을 하고 있어요. 한번 게임 시작 전에 어, 어썰트 하시는 분들은 어, 요거 어썰트뿐만 아니라 이건 다 익히셔야 돼, 사실.
업그레이드에 먼지 쌓이겠군. 어서 고르자고.
다 익히셔서 하셔야 돼, 게임을. 음. 야, 요거, 요거 가장 기본 되는 거, 요거. 요거를 한번 익히시고, 그 다음에 어썰트는 장전하지 마시라. 예. 장전이 필요 없다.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 뭐라 그래, 이거. 맨손, 맨손 활용을 꼭 하시고, 혹시라도 모자른 부분은 요걸로 채워 넣으면서 무빙 하시면서, 이거 바니 홉이죠. 바니 홉을 하시면서, 저도 바니 홉은 잘 쓰지 않습니다. 말만, 말만 이렇게 하는 거야, 말, 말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말만. bunny, bunny hop은 잘 쓰지 않고요. 네. 이, 근데 확실히 요건 쓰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점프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뛰는 거. 요거는, 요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조심해. 포탄 투하한다.
네, 그러면 게임 시작 전에 한번 써보시면 게임이 잘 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